그 아드님이 지금 이제 기획사 대표죠.
음.
이루는 이제 이루 기획사 대표.
이루는 이루. 어, 그래요?
예, 저희 회사가 세 개가 있어요.
어.
아.
진화기획이 있고 이루기획이 있고 와이엠씨가 있어요.
아하. 뭐 지금 이제 회장이시네요.
네.
그러게요.
회장이에요.
회장님은 저희 회장님 따로 계세요.
누구예요?
아.
이옥경 회장님. <laughs>
<laughs> 역시.
저는 그냥 소속 가수.
야, 그래요.
네. 따로 계셨군요.
이제 그러면서 점점 더 체계화돼 가는 거예요.
네, 네.
네.
이제 이제 완전 체계화 됐어요, 그죠?
음.
예.
맞아요.
그러면서 이제 후배들도 양성하기 시작하고 그 성진우 씨는 <laughs> 참 제일 먼저 어, 태진아 씨가 만든 그 가수,
그렇습니다. 예. 그렇죠. 예. 그렇죠. 저희 회사의 일 호 가수죠.
음.
음, 일 호 가수죠, 그죠?
일 호 가수죠. 첫 번째
일 호 가수.
네.
찾아와서 오디션을 보는데 딱 노래 듣는 순간에 오?
음.
목소리가 허스키하고 노래를 잘하는 거예요.
어.
음,
그게 뭐 바로 뭐 일 절 딱 듣고 어, 너 우리 회사에서 가수 해라. 음. 이렇게 한 거예요.
아,
그게 만들어진 게 포기하지 마.
어.
포기하지 마.
포기하지 마.
그게 실질적으로, 그렇죠.
폭발적인 반응이었죠.
어, 폭발적이었죠.
네.
그 성진우 씨가 또 어, 한때는 스승과 제자 사이에서 예.
음. <laughs>
나가서 한번 독립해 보겠습니다.
어.
어.
제 음악 세계를 한번 갖고 싶습니다. 그래. 포기하지 마가 히트가 나고 그 다음에 연속으로 노래가 네 곡이 계속 히트가 났어요.
음.
음.
그냥 제가 보너스로 외제 자동차도 보너스로 사주고
오.
음.
그야말로 있는 대로 진짜 친자식같이 해줬는데 그게 저한테 엄청 컸죠,
또 충격이 크진 않은.
그러니까요.
저는. 오, 이거 진짜 내 일 호 가수고 이거 진짜 금방 가수왕 만들어야 되고 그때 당시 내가 성진우 그 살아온 스토리를 하고 영화도 내가 이제 제작하려고 그러고 막, 막 대본 막 쓰고 있는 도중에 막 이랬었거든요.
음. 어.
어허.
음.
그래서 김자옥 씨가 잘 되니까 아, 잘 됐네. 김자옥 씨 이 영화에 성진우 네 엄마 역할이 김자옥이다. 나 뭐 이거 막 계산이 다 있는 거예요, 지금.
예.
어느 순간, 한순간에 그냥 백지장 돼버렸네.
예, 네, 어느 순간에. 예, 아, 충격이 컸어요.
그렇죠.
예?
너무 믿었기 때문에.
그렇죠. 전 진짜 믿었던 진짜 아들이다.
그 믿었던 아들, 배신했던 아들,
예.
네.
성진우 씨, 어서 오세요. 아, 아, 어서 오세요. 음, 앉아요, 앉아요.
아니, 제가 일로 앉으면 안 될까요?
아, 왜요?
아니, 저 별로 아니, 별로 사실 같이 앉아있고 싶지 않거든요,
어,
네.
사실.
그래요. 지금 저 여기까지 얘기는 저 밖에서 들으셨죠?
다른 얘기 하시죠.
예.
<laughs>
<laughs> 이제 이제
네.
아니, 너 진짜 솔직히 한번 얘기해봐라.
그렇게 해서.
예. 근데 저는 그 나가고 싶은 생각이 그렇게 없었어요.
네.
응,
그런, 그런 생각도 아니었고
음.
응,
제가 그때 나이가 굉장히 어렸어요.
응,
그러니까
스물일곱, 여덟이면 적은 것도 아니야.
예.
난 스물여덟 살에 옥경이를 만났다.
그래서 제가 너무 많은 걸 한꺼번에 얻다
응, 어,
음.
보니까 제가 사실은 저는 무명 가수 시절이라는 게 없었어요.
그렇죠.
음,
저는 그냥 데뷔하자마자 유명해졌고 그냥 거의 삼 개월,
음, 음,
음.
이, 삼 개월 만에 거의 뭐 그 사람 대중분들이 다 알아보는 가수가 됐고,
맞아요. 인기 차트를 다
음, 음,
그러니까 저는 되게 많이 그런 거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을 가질 여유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.
휩쓰셨으니까.
제 그 당시에.
음.
그러니까 하루에 방송을 제가 한 다섯, 여섯 개 정도 한 것 같아요.
음,
방 데뷔하자마자.
음.
네네.
그러면 그러니까 저도 모르게 되게 많이 좀 자만을 했던 것 같고, 이제 우리 대장이 저한테 만들어준 것보다는 내가 잘했으니까,
옳지. 음.
음.
내가 이만큼 하니까 어 내가 잘했잖아.
자기가 잘해서, 어?
내가 내가 잘하니까 되는 거지.
아, 아,
뭐 내가 만약에 시켜줘도 못하면 안 되는 거잖아.
네.
이렇게 속으로 그런
아.
음.
생각을 조금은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
그건, 그건 또 사실이에요.
그렇죠.
왜냐하면 본인이 노래를 잘했기 때문에 된 거지.
응.
음.
아니에요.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.
잘하지 못했으면 내가 어떻게 또 스카우트 하지도 않았을 것이고, 그지?
아니, 아니요. 그건 아니고요. 근데 어느덧 이제 제가 좀 나이가 몇 년이 좀 지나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이제 좀 그 당시에 이제 약간 예, 김자옥 선배님이 등장을 하셨고
그때는 김자옥 씨가 들어온 거야.
음.
저에 대한 약간 소홀함도 있고
음.
제가 녹화할 때 한 번도 안 빠지고 오셨어요, 진짜.
어, 그랬는데.
예, 당신 스케줄까지 다 안 가시고 저한테 오시고 그랬는데 어느 날은 이제 저한테 안 오시고 김자옥 씨 선배님 스케줄 가시고
아.
음.
어, 이거 아닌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러니까 좀, 예, 서운해지고 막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투정, 그러니까 저, 저 입장에서는 약간 투정이었는데
조금씩 서운해지고. 음.
음.
그 뱉어놓고 나니까 어떻게 수습이 안 되는 거예요, 제 입장에서는. 아, 저는 내가 무슨 계획을 짠 것도 아니고 뭘,
네. <laughs> 어.
잡을 줄 알았는데,
예, 누가 저한테 뭐, 야, 너가 나와서 같이 해보자 이렇게 한 사람도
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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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게 없었고.
없어요. 그냥, 예, 해본
그냥 한번 해본 거야.
해본 얘기인데,
소리인데
질러본 거.
뒤수습이 안 돼가지고 그냥
네.
수습이 안 되는 거예요.
앞에서 그냥 다 계속 찢어버리고.
그리고 또 성격이 또 그냥 성격이 되게 불같으시고 또 한 번 또 이렇게 하면 잘,
음.
아.
결심 있으면
예, 그러니까 뭐, 뭐 이익이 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 당신 생각이 아니고 사람이 안 될 것 같다고 생각하면 또 이렇게 좀 호되게 하시는, 예, 그러니까
단호하게.
음.
제가 얘기를 하고 나면서 집에서 나오는데 저 자신이 참 어이가 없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운전을 하면서 오는데 너 어떡하려고 그러냐 이제 나오자.
아니 그러다 보니까 하루 이틀 계속 이제 제가 무릎 꿇고 들어가야 되는데
아.
네.
아니 이유를 저 혼자 생각해봐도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.
예.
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저희 아버님도 너가 왜 그랬냐.
어.
그러니까 저는 아버님이랑 너무 많이 싸웠어요. 아버지 모르는 소리 하지 마라.
음.
가만히 있으라고 내가 알아서 하겠다고. 근데 알아서 할 게 없잖아요.
아, 이제.
계획도 없고.
그래서 이제 중간에 타이밍을 보고 있는데 이루가 또 앨범이 나온 거예요.
에 있는데. 아, 이제 점점 더 멀어져 가요. 음.
이루가 또 대박이 난 거예요. 까만 안경이.
옳지.
내 쓸 자리가 이제 없는 거예요.
이제, 어.
제가 이제 원래는 자식이고 아들처럼 제가 진짜 아버지라고 그리고 방송국에서 그러고 다녔는데
음.
음.
진짜 아들이 <laughs> 나왔으니까 제 자리가 없어진 거죠.
음.
그러다 보니까 세월이 그렇게 막 십 년이란 세월이 그냥
어.
그게 십 년이나 됐어요?
십 년에.
네.
와.
자, 이제 암담한 십 년이 그냥 지나가고,
맞아요.
그러니까 포기하지 마로 벌은 걸 다 쏟아부어죠 그냥.
이제 거기서, 어.
아, 그러니까 저의 우상이었거든요. 초등학교 때.
예. 그런데, 음.
포기하지 마. 너무 제 여심을.
박, 여러분 박수 한번 쳐주세요.
또 다른 모습에 음, 나 살기 위해 몸부림치는 건.
다 포기하지 마.
자, 손 위로 하시고요.
다 포기하지 마.
<laughs> 헤이! 다 포기하지 마. 또 다른 모습에 나 살기 위해 몸부림치는 건 너 돌아보지 마. 또 힘든 내 모습 더 먼 곳으로 나 떠나갈 거야. 이제껏 구겨진 생활 속에 지쳐서 모든 걸 그렇게 지나치며 살았어. 그래도 아직은 포기 못해. 너만은 다시금 널 찾아 떠나겠지. 달려가 내 몸을 너에게 안길 거야. 쉽게 지나치지 못하겠지. 조금씩 더 크게 내 이름 부를 거야. 이렇게 더 사랑하는 너를. 여기서 이제 다리를 이렇게. 감사합니다.
어, 우리 저 수고하셨어요.
네. <laughs> 네.
우리 저 저.
다리 찢기가 예전만은 못하시네요. <laughs> 예전에 쫙
<laughs>
아, 예전에는 쫙 찢었는데요.
찢으셨는데. 그쵸?
어,
네.
지금은 이제 저도 나이가 좀 있으니까.
어.
네.
예.
맞아요.
누구 앞에서 나이 얘기하는 거야? 응? 아니 근데 그게 이제 결정적으로
예.
네.
이, 들어오게 된 계기는
혼자서는 어떻게 해, 할 길이 없더라고요.
음.
솔직히 없고.
어,
제가 이 상황에서 누구를 다시 이렇게 해서 나를 끌어주실 분은 진짜 한 분밖에 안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찾아갔죠.
음,
제가 찾아가서 노래하고 싶습니다라고 마-, 말씀을 드렸더니 이제 그때는 또 흔쾌히 또,
그렇죠. 음, 또,
음.
예, 말씀은 저가 용서 안 했다고 하시지만 용서를 다 하셨어요, 이미.
음,
예.
했기에,
네.
아.
했기에 그 다음에 이제 또 딱이야라는 노래를 또 이제
맞아요.
네.
시작하게 됐잖아요.
근데 트로트를 또 이렇게 하시기는 쉽진 않았을 것 같아요.
어떻게 트로트를 또 이렇게 생각을 하셨어요?
네.
아니, 처음에 오디션 보고 나서 포기하지 마가 나오기 전에 그 목소리 자체가 트로트 하면 참 괜찮을 것 같은 목, 예, 목소리였으니까.
아, 그런 목소리도 또 갖고 창법이, 음,
예, 그래서 이제 다시 돌아왔으니까 지금의 너의 나이도 있고,
음.
나이도 있고.
그게 너한테 딱 어울리는 거는 트로트다.
음.
트로트. 이제 트로트 가수로서 이제 에, 이제 또, 또 다른 또 연습이 또 필요하잖아요, 그죠?
네.
네네.
맞아요.
예, 그게 어떤 연습이 또 이제 주어지던
그 저, 예, 저한테는 이제 그런 그 뭐 노래의 어떤 뭐 창법을 다르게 해라, 뭐
네.
뭐 그런 건 없고,
어떻게 해라, 아니 그런 것보다 이제 녹음하실 때 제가 녹음할 때 같이 들어오셔서 녹음을 같이 옆에서 이렇게 해주셨는데,
예.
음.
뭐 제가 갖고 있는 살-, 솔직히 제가 원래 저만의 스타일이 있잖아요. 그걸 처음부터 다 뜯어 고치려고 하면 되게 힘드시다고 말씀하셨어요.
음.
그래서 내가 갖고 있는 개성을 살리되 어, 약간은 좀 트로트적인 맛을 내야 되니까 네가 너무
아, 응,
어.
과하게도 하지 말고 너무 또 막 락적인 요소를 살려면 안 되니까, 그러니까 적당히 네 개성을 살리면서, 그러니까 트로트 굳이 트로트기 때문에 많이 꺾어야 되고 많이 막 이렇게 해야 되고라는
음,
음.
그런 것보다는 그냥 네가 갖고 있는 보이스에서 약간 트로트적인 맛만 내주는, 그래서 약간은 좀 어떻게 보면 트로트라기보다 성진우가 성인가요를 부르는데 다른 느낌이다라는 그런 맛을 좀
음,
어.
살리는 게 좋지 않겠냐라는 말씀을 해주셔서 저는 오히려 더 노래하기가 편했어요.
음, 음,
굉장히 쉽게 얘기하면 살다 보면 알게 돼 이런 노래를 하잖아요. 그러면 살다 보면 알게 돼 이렇게 한번 툭 던졌다가
네,
아.
음.
툭 꺾는 것 같은 느낌으로 던지는 꺾는 창법이고 우리는. 예, 예.
아, 대단한 훌륭한 멘토를 두셨어요.
네.
네.
이제 다시,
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.
네.
아시겠죠?
어, 어.
네, 알겠어요. 네.
<laughs> 시범은 아직
<laughs> 네.
아, 그 참 좋은 멘토가
네.
네, 맞아요.
이렇게 저 또 좋은 가수를 또 만들고, 어, 이제 그 열심히 지금 하고 있으니까 뭐 더 이상 또 태진아 씨가 바라는 점이 또 뭐 있을까마는.
네.
뭐 이게 지금 같이 이제 새로 또 다시 시작하는 장르잖아요, 그죠?
음, 음,
새로운 장르에 와서 또 잘 되고 있고 하니까 지금 같이만 열심히
음, 음.
음.
열심히 해주면 돼요, 열심히.
영원한 어, 사랑받는
예. 예. 네.
네.
그 스승과 그 제자.
네.
예, 지금 그 대한가수협회 또 회장을 맡고 계시고 하니까요. 저희 사실 저의 멘토뿐만이 아니라 가수들의 어떤 그런 기둥이 지금 되시고 계시니까
네.
음.
건강을 좀 생각하셔서 약간은 좀,
어.
오.
예, 좀 건강에 좀 더 신경 쓰셨으면 하는, 왜냐하면 또 제가 그 트로트에서도 제가 또 우뚝 서는 걸 보셔야 되니까.
오.
<laughs>
철이 드신 것 같아요. 네.
<laughs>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오늘 대단히 고맙습니다. 네. 이제 자리를 네, 나가도 됩니다. 잘 가.